안녕하세요. 중랑구 부동산 발품입니다. 길거리에 벚꽃이 만개할 정도로 활짝 피었는데요. 벌써부터 여러 지역 곳곳에 수많은 지역 축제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축제 행사장마다 음식값에 대한 바가지 논란이 끊이질 않는 것 같은데요. 아무리 물가가 올랐다고는 하나 납득할 수 있는 가격에 제품을 제공해야 소비자도 이해를 할 텐데요. 주최 측의 자릿세가 너무 비싸다 보니 어쩔 수가 없다는 상인들의 입장이야 이해를 하지만 모처럼의 즐거운 나들이끼리 바가지에 기분만 상하게 되는 꼴이니까요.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아직도 정신들을 못 차리시는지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부디 양심까지 파는 비양심적인 상술은 그만하시길 바라면서 금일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임장지로 나온 곳은 중랑구 면목동입니다. 해당 매물은 32년 된 단독 다가구 주택인데요. 상속으로 인한 매물로 시세보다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지하철 상봉역은 도보로는 10분 정도, 면목역도 도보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근처에 바로 동일로와 동부간선도로, 강변북로가 있어서 강남이나 노원, 의정부 방향으로 갈 수 있는 접근성이 좋습니다. 집 근처 바로 대로변이라 버스 노선도 많이 있어서 대중교통 이용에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편의시설로는 동원시장, 이마트, 면목시장, 동부시장, 홈플러스 등이 있어서 장보기가 편리하고 중랑천 공원이 있어서 산책과 운동을 즐기기에도 좋습니다. 학군으로는 중목초등학교, 장안중학교, 중화고등학교 등이 있어서 자녀들 통학하기에도 편리합니다. 자, 그럼 오늘 매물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지 면적은 101.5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30.7평, 연면적 158.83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48평, 건폐율은 53.48%, 용적률은 99.39%인 제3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연화조 슬라브 구조이며 사용 승인일은 1992년 10월 19일입니다. 현재 임대 내역은 지층 101호 방 1칸, 보증금 150에 월세 20만원, 지층 102호 방 1칸, 보증금 150에 월세 25만원, 1층 방 3칸, 보증금 8천에 40만원, 2층 주인분 방 2칸 사용 중이시고요. 총 보증금은 8,300만원에 월세는 85만원이 나오고 있습니다. 만약에 주인세대 입주 안 하시고 임대 구성하시면 전세는 1억 5천 정도, 월세는 보증금 5천에 70 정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거주 안 하시면 매월 수익 160만원 정도는 무난할 것 같고요.
대지 31평대 실투자금 4억대로 위치도 좋고 하니 투자하기 좋은 매물이 될 겁니다. 매매 금액은 상속으로 인한 빠른 처분을 위해서 종전 가격 6억에서 5천만원 더 다운한 5억 5천만원입니다. 부동산 가격이 항상 하락한다고 생각하지는 않으시죠? 돈은 쓰면 그만이지만 부동산은 그 자리에 그대로 있을 겁니다. 서울 땅 31평 많은 관심 가져보시길 바라고요. 내부 영상은 영상 끝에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좀 더 좋은 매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